샬롬! 영아부 친구들, 한 주간 건강히 잘 지냈나요? 오늘 복된 주일 아침이에요. 오늘 우리의 마음을 다하고 온 힘을 다해서 하나님을 예배해요. 우리를 언제나 밤낮으로 지켜주시는 하나님을 만나러 가볼까요? 우리 이 시간 찬양 선생님을 불러봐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찬양 선생님 나와주세요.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이 땅에 사랑으로 오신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살래요. 예수님 우리들을 보시며 참 잘했구나 칭찬하시죠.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사랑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사랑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예수님 따라 콩콩콩콩 예수님 따라 쿵쿵쿵쿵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예수님 따라 콩콩콩콩 예수님 따라 쿵쿵쿵쿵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쉰 두 손을 모으고 쉰 두 눈을 꼭 감고 쉰 마음을 모아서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쉰 두 손을 모으고 쉰 두 눈을 꼭 감고 쉰 마음을 모아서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세요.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복된 주일을 허락하여 주시고 이렇게 시간이 되어서 영아부 예배 드릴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찬양하고 말씀드리며 기도할 때 마음 깊이 하나님을 만나게 도와주세요. 그래서 우리의 마음속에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의 얼굴을 그리며 하나님께 감사하며 나아가는 우리 영아부 친구들 되게 도와주세요. 하나님, 이 영아부 예배를 위해서 수고하시는 선생님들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그 수고하는 손길마다 복의 복을 더하여 주세요. 하나님, 우리 영아부 친구들이 더욱더 주님 안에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어린이로 자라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훗날 멋지게 자라 하나님 나라에 귀하게 사용되어지는 멋진 하나님의 사람들로 되게 도와주세요. 오늘 하나님 말씀 가운데 은혜 주시고 그 말씀이 우리의 마음 깊이 새겨져서 우리가 자랄 때 멋진 건강한 말씀의 양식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해 주세요.
아픈 친구들이 있다면 주님 이 시간 찾아가셔서 고쳐주시고 다 잘 나아서 영아부 예배에 함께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냠냠 꿀꺽 말씀 먹으면 키가 쑥 마음이 튼튼 반짝반짝 축복 내리면 꿈에 쿵 사랑이 퐁퐁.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자꾸 자꾸 예수님 생각나 힘이 팍 지혜가 쏙쏙 총총총총 말씀만 따라요. 왼발 쿵 오른발 쾅쾅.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오늘의 설교 제목은 하나님께서 지켜주셨어요 입니다. 오늘 우리 말씀을 같이 읽어보아요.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 기둥이 백성 앞에서 떠나지 아니하니라. 출애굽기 십삼 장 이십이 절 말씀. 아멘. 포근포근 삐약삐약. 여기 삐약삐약 아기 병아리가 있어요. 너무 작고 소중하지요. 그런데 혼자 있어요. 아직 아가 병아리인데 누가 지켜줄까요? 그때였어요. 꼭 끼요. 엄마 닭이 와서 아기 병아리를 지켜주어요. 날개 아래로 쏙 안아주었어요. 매, 매. 푸른 풀밭에 귀여운 아가 양 한 마리가 풀을 먹고 있어요. 그런데 혼자 있어요. 아직 아가 양인데 누가 지켜줄까요? 그때였어요. 아빠 양이 다가와 아가 양을 지켜주었어요. 넓은 가슴에 꼭 안아주었어요. 우리 광장교회 영아부 친구들은 누가 지켜줄까요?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말씀 속으로 고고고!
여기는 옛날 옛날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았던 이집트 땅이에요. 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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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쨍. 해가 떴어요. 어디 가세요? 나는 일을 하러 갑니다. 어, 하나님, 도와주세요. 이집트에서 살고 있는 이스라엘 사람들은 너무 힘이 들었어요. 집도 있었고 먹을 것도 이렇게 많이 있었지만 너무 힘들었어요. 이집트의 나쁜 사람이 힘든 일들을 시켰기 때문이에요. 빨리 일해라, 어서 어서! 너무 힘들어서 쉬고 있을 때면 이집트 사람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을 때리고 괴롭혔어요. 이곳에서는 하나도 행복하지 않았어요. 너무 힘들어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동안 잊고 있었던 하나님을 기억하기 시작했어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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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힘들어요. 흑, 흑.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이집트 사람들에게 큰 벌을 내리셨어요. 그리고 이스라엘 사람들을 이집트에서 구해주셨어요. 이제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집트에서 무사히 빠져나올 수 있었어요. 야호! 하나님 만세! 하나님이 우리를 구해주셨어요. 할렐루야! 뚜벅뚜벅 터벅터벅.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디로 가는 걸까요? 이곳은 광야라는 곳이에요. 터벅터벅. 어제도 오늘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가라고 하신 땅으로 걸어가요. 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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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쨍. 그런데 해가 계속 내리쬐고 있어요. 아유, 너무 더워요. 아우, 더워. 더 이상 못 걷겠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너무 더워서 걸을 수가 없었어요. 우리 친구들, 하루 종일 해가 계속 비추고 있으면 어떻지요? 땀이 나고 너무 덥고 머리가 뜨거워요. 아유, 더워. 땀을 닦아도 시원하게 하려고 부채질을 해도 아무 소용이 없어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 너무 더워요. 너무 더워서 더 이상 걸어갈 수 없어요. 저희는 지쳤어요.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셨을까요?
어? 저기 보세요. 저기 봐. 우와, 우리 친구들 갑자기 시원한 바람이 솔솔 불어오더니 이스라엘 사람들 주변에 구름 기둥들이 뭉실뭉실 나타났어요. 우와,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름 기둥으로 덮어주셨어요. 우와, 하나님께서 커다란 구름을 보내주셨어요. 우와, 우리 친구들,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두둥실 커다란 구름을 보내주셨어요. 아이, 시원해. 하나님 감사합니다. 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너무너무 기뻤어요. 이제 다시 힘을 내서 하나님께서 가라고 말씀하신 곳으로 걸어갈 수 있어요. 해가 뉘엿뉘엿 지고 캄캄한 밤이 되었어요. 하늘에는 달이 뜨고 별이 반짝반짝 나타났어요. 어, 무서워, 무서워, 덜덜덜. 어우, 캄캄해요. 너무 추워요. 오들오들. 아유, 이게 무슨 소리예요? 무서운 동물들이 지금 근처에 있나 봐요. 어떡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너무 춥고 너무 캄캄해서 무서웠어요. 우리 친구들 춥고 무서울 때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 다 같이 외쳐볼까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한 번 더 외쳐보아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기도하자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시고 활활 커다란 불기둥을 보내주셨어요. 우와! 아, 불기둥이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커다란 불을 보내주셨어. 아우, 따뜻해. 이제 더 이상 춥지도 않고 무섭지도 않아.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너무너무 기뻤어요. 낮에는 시원하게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따뜻하고 환한 불기둥으로 이스라엘 사람들을 광야에서 하나님께서는 지켜주셨어요. 사랑하는 영아부 친구들, 하나님께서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켜주셨던 것처럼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 영아부 친구들과 우리 엄마 아빠를 지켜주세요. 우리가 잠을 쿨쿨 쿨쿨 잘 때도 지켜주시고요. 우리가 맛있는 밥을 냠냠 먹을 때도 건강하게 지켜주시고요. 콩콩콩 친구들과 뛰어놀 때도 하나님께서는 지켜주세요. 먹을 것이 많고 집도 있었던 이집트 땅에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도 행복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그곳에서는 하나님이 계시지 않았고 나쁜 이집트 사람들이 괴롭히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아무것도 없는 광야에서는 하나님께서 보호하셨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무것도 없어도 행복할 수 있었어요. 하나님의 집에서 사는 하루가 다른 곳에서 사는 첫날보다 훨씬 좋다고 성경 곳곳에 나와 있어요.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의 그늘 되어주시고 낮에나 밤에나 언제나 지켜주셔요. 그래서 언제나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하시는 그 하나님만 믿고 따라가는 우리 영아부 친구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다음 주일은 추수감사주일이에요. 오늘 여기까지 지켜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눈에 보이지 않아 감사하지 못하고 지나쳤던 것들이 반드시 있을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한 주간 동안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생각하며 감사하며 보낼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이 시간 두 손 모으고 기도할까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캄캄한 곳에서도 불기둥을 보내주셔서 지켜주시고 해가 쨍쨍 타오르는 낮에도 구름 기둥을 보내주셔서 시원하게 지켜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지금 여기까지 인도하여 주시고 지켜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함으로 날마다 날마다 힘차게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이번 십일월 달에도 멋지게 말씀을 외워서 말씀 어린이가 되어보아요.
할렐루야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시편 백육 편 일 절 아멘. 할렐루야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시편 백육 편 일 절 아멘.
우리 친구들 오늘 예배 잘 드렸나요? 우리 한 주간도 건강히 잘 지내고 다음 주일에 만나요. 샬롬!